안녕하세요. 오늘의 신상입니다. 소개해드릴 신상은 린넨 나시 가디건 세트 니트랑 그리고 되게 뭔가 이렇게 좀 차롬하게 떨어지는 핏이라서 되게 슬림해 보이는 A라인 스커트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<laughs> 가디건 세트 되게 좋아하거든요. 이렇게 원단 똑같은데 나시랑 가디건이랑 입는 거 되게 좋아해서 개인적으로 <laughs> 너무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고 또 스커트랑 이렇게 입어주셔도 좋은데 우리 쿨찰랑 학다리 슬랙스 등등 저희가 판매하는 팬츠들과 활용하셔도 너무 편안하고 깔끔하고 뭔가 좀 이지하게 연출하시기 좋을 것 같아서 추천드려볼게요. 되게 낙낙하고 예쁜 그런 가디건 세트라서 주아님들도 좋아하실 것 같고 길이감이나 전체적인 코디도 그냥 뭔가 조금 편안하면서 멋스러운 느낌이라서 이렇게 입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이 나시랑 가디건 세트는 린넨이랑 아크릴 그렇게 혼방 소재고요. 보시면 되게 얇아요. 요걸로 보여드릴게요. 얇고 약간 이 오트밀 컬러라고 일단 말씀드릴게요. 이런 잡사가 이렇게 섞인 듯한 그런 생지 느낌 아시죠? 그런 내추럴한 원단이라서 개인적으로 요거는 제가 밑에 어두운 컬러로 매치했는데 그냥 왜 베이지나 약간 브라운 컬러랑 같이 매치하셔서 약간 오가닉한 그런 느낌의 컬러로 연출해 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일단 통통66인 제가 입었을 때 되게 낙낙해요. 나시는 <laughs> 요렇게만 보여드릴게요. 요 정도로 암홀도 낙낙하고 전체적으로 핏 되게 넉넉해요. 근데 막 이게 루즈하게 막 이렇게 쑥 떨어지는 느낌이 아니고 얇지만 되게 뭔가 쫀득쫀득한 느낌이라서 막 이렇게 퍼져 보이는 핏이 아니라서 나시 딱 깔끔하고 예쁘고 길이도 제가 살짝 찔러 넣었는데 충분히 넉넉하게 길어요. 넉넉하게 길어서 그냥 안 찔러서 연출해 주셔도 좋고 요거는 스커트가 여기 허리 포인트가 있어서 제가 이렇게 찔러 넣어서 비율 좋게 이렇게 연출을 했거든요. 이렇게 연출해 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이거는 또 왜 우리 자켓 많으니까 또 계속 여름 자켓 많이 올려드릴 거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따로 활용하셔도 좋고 요것도 또 다른 티들이나 아니면 민소매 원피스 같은 거 또 올릴 계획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랑 같이 연출해 주셔도 너무 좋기 때문에 또 여름에는 햇빛 가리개용으로 저는 항상 이렇게 긴 팔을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이거 팔도 길고 손가락 조금만 보여서 운전할 때도 저 여기 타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운전할 때도 되게 편하게 잘 입어지실 것 같아서 너무너무 추천드려볼게요. 컬러는 제가 입은 일단 내추럴 오트밀 그리고 블랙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있거든요. 그래서 둘 다 베이직한 컬러라서 사실 뭐 컬러는 고민 안 하시고 구입해 주셔도 너무 편하게 잘 입으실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 스커트 되게 예뻐요. 되게 예쁘고 되게 가볍고 괜찮아요. <laughs> 이게 근데 동영상이 더 뚱뚱해 보이는 것 같아요. 요거보다 조금 더 날씬하게 보여서 우리 어제 사무실에서 되게 전부 다 아, 되게 초롬해 보인다 그런 말을 했었는데 여튼 되게 화면에 보이는 것보다 입었을 때 되게 슬림하고 골반이나 힙, 배 이런 데가 많이 두드러지지 않는 핏이라서 너무 추천드려보고요. <clears throat> 컬러는 제가 입은 차콜 그리고 아이보리 이렇게 두 가지 컬러 있는데 겉감도 되게 얇은 나일론 레이온 혼방 소재고 안감도 있어요. 안감이 있는데 보시면 잠시만요. 이렇게 되게 얇아요. 얇아서 한여름에도 우리가 너무 비치면 또 그렇잖아요. 요거를 제가 먼저 입어봤는데 스킨 컬러 착용하니까 컬러 비침은 없어요. 뭐 역광 실루엣 비침은 있을 수 있겠지만 속옷 컬러 비침은 없기 때문에 편하게 한여름까지 입어주시기 좋고, 요거는 뒤에만 이렇게 밴드로 되어 있어서 옆에 지퍼도 있고요. 입고 벗기 너무 편하고, 제가 지금 <laughs> 사실 점심 먹고 촬영하는 거라서 숨이 좀 차긴 한데 되게 배는 되게 편하게 쪼임 없이 편안하게 입어줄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 편하고, 제가 왜 한 번씩 말씀드리는데 이렇게 절개 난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왜냐하면은 그냥 일자도 괜찮은데 핀턱 주름을 잡아주거나 절개를 넣어주면 우리 체형이 예쁘게 커버돼요. 그래서 되게 좋아하는데 요거는 절개가 흰색도 잘 안 보이네요. 앞쪽, 뒤쪽 이렇게 다 있어서 네 쪽이 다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골반이나 힙 이런 데가 너무 막 이렇게 핏되지 않고 예쁘게 여유 있으면서 슬림하게 떨어지는 이런 느낌이라서 정말 예쁘게 매치되는 것 같아요. 많이 퍼지지 않는 A라인이라서 주아님들도 편안하게 매치하시기 좋을 것 같고, 제가 키 165 기준에 발목만 보이는 길이감이라서 정말 체형 커버 딱 예쁘게 되면서 예쁘게 잘 가려주면서 되게 시원하게 한여름까지 연출하시기 좋을 것 같아서 추천드려볼게요. 요것도 예쁜 게 허리 골이 다 되어 있으면서 재원단으로 이렇게 D링 끈이 하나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없어도 상관없겠지만 뭔가 하나 있으니까 옆으로 살짝 해둘게요. 뭔가 살짝 있으니까 조금 더 포인트 되는 그런 느낌이고 그냥 막 스커트라고 <laughs> 얘기해야 되나? 조금 그런 느낌은 아니라서 조금 더 이렇게 업스타일링 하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또 다른 옷들이랑 또 매치를 해봐 드릴 테니까 이런 거는 정말 체형 커버 예쁘게 되고 뭐 배나 힙 이런 데 신경 쓰실 거 없이 너무 편하게 연출되기 <laughs> 때문에 이제 여름이 되면 될수록 편한 게 정말 최고거든요. 더우면 시원하고 편하고 그리고 예쁘기 때문에 구입해 주시면 여러모로 잘 입으실 걸로 추천드려 볼게요.